여러분, 상당어구는 오늘 오리엔테이션 수업의 꽃이라고 보면 되시겠습니다. 여러분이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가르침으로 여러분이 배우시게 될 텐데요. 이 상당어구를 여러분이 익혀두신다면 장담컨대 여러분이 영어에 대한 자신감이 생겨날 겁니다. 그리고 오늘 배우신 개념을 익히시고 다음 시간을 연속으로 들으시면 영어 전체 얼개를 내가 뛰었다! 라고 여러분이 누구에게나 가서 자신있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겁니다. 상당어구에 대해서 시작해봅시다. 상당어구는 쉽게 말하면 친구라고 했죠? 그 기능을 공유하는 것이라고 했는데요. 먼저 명사의 상당어구는 문장 속에서 명사처럼 쓰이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명사가 어떤 성분으로 쓰인다고 했나요? 주먹밥 기억나시죠? 역시 제가 앞으로 설명해드릴 명사의 상당어구는 모두 문장 속에서 주어, 목적어, 보어의 기능으로 쓰인다는 겁니다. 즉 열 가지를 설명해 드릴 텐데 이것을 외우시면 앞으로 영어를 공부하시기에 굉장히 쉬울 겁니다. 이 모든 것이 다 은는이가 을과를 로 해석될 수 있고 이다, 되다, 아니다의 앞에 해석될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하나 보도록 할게요. 그 첫 번째와 두 번째로는 명사, 대명사가 있겠죠. 명사는 당연히 명사 상당어구의 리더가 되겠죠. 그리고 그 명사를 대신하는 품사인 대명사도 한 쌍으로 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둘째 쌍 보도록 할게요. 투부정사의 명사적 용법과 동명사가 있습니다. 전혀 다른 형태지만 이 둘은 뭐뭐 하는 것, 뭐뭐 하기라고 동일하게 해석되며 문장 속에서 주목보로 쓰이는 같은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둘을 명사상당어구의 한 쌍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셋째 쌍 보도록 할까요? 명사절 접속사 that 그리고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 what가 있겠습니다. 이 둘을 한 쌍으로 가르쳐드린 이유는 이 둘 다 뭐뭐 하는 것으로 해석될 뿐 아니라 문장 속에서 역시 주목보로 쓰일 수 있다는 건, 건데요. 차이점은 접속사 that은요 뒤에 완전한 문장을 이끌고 관계대명사 what은 그 뒤에 불완전한 문장을 이끈다는 겁니다. 이 두 가지 차이만 알고 있어도 이 둘에 관한 문제를 우리는 굉장히 쉽게 풀 수가 있는데요. 명사절 접속사 that은 그리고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 what은 우리 structure의 마지막 관계사 단원에서 네 번째 수업 그리고 두 번째 수업에서 자세하게 다뤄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 넷째 쌍을 볼까요? 우리가 아까 명사절 that, if, whether 세 개가 있다고 했는데 that은 여기 나왔고 if, whether는 여기 나왔네요. 아까 하셨던 공부를 잘 익히신 분들은 지금 이것을 외우기가 굉장히 쉽겠죠. 명사 대명사와 that과 if, whether는 공짜로 외우신 거니까 벌써 다섯 개를 여러분이 무료로 가져가신 겁니다. 이 if와 whether는요, or not과 함께 쓰여서 뭐뭐인지 아닌지의 의미를 지니는 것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다섯 번째 쌍이 있겠네요. 아홉 번째, 열 번째로는 간접 의문문과 감탄문이 있겠습니다. 간접 의문문은요, 정의를 살짝 해드리면 어려우실 수 있지만 직접 화법의 피전달문의 의문문을 간접 화법으로 이동시켜 만든 형태를 간접 의문문이라고 합니다. 역시 이 내용을 모르셔도 상관없습니다. 여러분이 아셔야 하는 것은 간접 의문문은 의문문의 어순처럼 주어 동사가 도치되지 않고 평서문의 어순처럼 의문사 다음에 주어 동사가 온다. 저와 함께 따라해 볼까요? 의주동, 의주동. 네, 이 의주동의 어순을 지니고 있고 이 전체 덩어리가 하나의 청크를 이루어서 명사의 기능으로 문장 속에서는 주어, 목적어, 보어로 사용된다. 이걸 기억하시면 되겠네요. 주어의 자리에 온 의주동이 만일 의 동주의 어순으로 되어 있다면 그 문제가 틀린 것으로 여러분이 찾아낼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열 번째 명사상당어구는 바로 감탄문입니다. 감탄문은요, how로 시작해서 how 형주동, how 부주동, 그리고 what a 형명주동이 있죠. 제가 한 쌍으로 분리한 이유는 이 감탄부사 how와 what 다음에 역시 주어 동사의 어순이 오는 것이 간접 의문문과 마찬가지로 주어 동사의 어순이기 때문에 제가 한 쌍으로 분류해드렸습니다. 이렇게 상당어구를 정리해드리고 같은 기능과 같은 성분으로 그리고 한 쌍으로 특징을 모아두어 가르쳐드리는 책과 강의는 이제껏 한 권도 한 편도 없었습니다. 여러분이 이런 것들을 기억해 주시고 열 가지의 명사 상당어구를 다섯 쌍으로 외워주시면 문장 속에서 주어, 목적어, 보어로 쓰이는 것들을 여러분이 쉽게 찾아낼 수가 있겠네요. 작문하기도 쉬울 것이고 그러면 당연히 회화로 말하기도 쉬워질 겁니다. 어렵지 않죠? 자, 오늘 마지막으로 형용사와 부사의 상당어구 각각 다섯 개씩 살펴보고 오늘 수업 마치도록 할게요. 자, 형용사의 상당어구란 말은 형용사의 친구란 뜻이죠. 따라서 형용사의 기능을 공유한다는 거네요. 어떤 기능이 있었어요? 명사를 꾸며주거나 뒤에서 그 명사를 설명해주는 것이 있었죠. 자, 수식과 서술의 기능을 형용사와 마찬가지로 할 수 있는 다섯 가지에 대해서 배워봅시다. 먼저 당연히 형용사가 있겠고요. 두 번째로는요, 투부정사의 아까 명사적 용법이었는데 형용사적 용법이 되겠네요. 세 번째로는요, 전치사구가 있겠네요. 전치사구는요, 전치사 다음에 뒤에 명사를 데려온 것으로서 형용사구와 부사구로 쓰인다고 아까 품사에서 말씀드렸죠? 품사 수업이 쉬웠다 할지라도 여러분이 대충 들으신 분들은 지금 수업에 와서 어려워하실 수가 있겠네요. 어렵게 느껴지신다면 다시 돌아가셔서 정확하게 숙지하시고 정리해드리는 수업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자, 전치사구가 형용사 구에도 있고 당연히 예상할 수 있겠지만 부사 상당어구도 들어가겠죠? 자, 네 번째 형용사 상당어구는 관계사. 어디서 배웠나요? 종속 접속사에서 형용사절을 감당하는 것으로서 관계사가 있다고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죠? 마지막 다섯 번째는 처음 배우는 분사가 되겠습니다. 분사에는요, 현재 분사와 과거 분사가 있죠? 현재 분사는 명사를 능동으로 수식 서술, 과거 분사는 수동으로 명사를 수식 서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분사의 단원에서 자세하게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다섯 가지를 설명하려면 여러분 저에게 열 시간을 주셔도 부족합니다. 하지만 오늘은 여러분이 영어 전체 얼개를 보시는 거기 때문에 명사를 수식하거나 서술하는 위치에 올 수 있는 다섯 가지가 영어의 모든 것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재밌죠? 마지막 부사상당어구로 오늘 수업 끝낼게요.